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가온칩스를 보려고 합니다. 자, 가온칩스 제가 열흘 전이니까 요거는 25년도 연말쯤이었겠죠. 자, 연말에 올해 주가가 많이 못 올랐기에 내년 주가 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조회수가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 일단 가온칩스가 올라가는 흐름이 잡혔고 제가 이 당시 봤던 게 맞다면은 올해 주가가 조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영상에서는 차트 위주로, 그리고 제가 왜 도대체 이렇게 올해 조금 기대를 한다 이렇게 말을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시장 전체적으로 코스피 매일 사상 최고치 경신하고 있고 반도체 섹터도 계속 오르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는 자동차 쪽도 많이 올랐고 일단 섹터별로 계속 순환 상승이 나오는 것 같아도 일단 지수 자체가 올라가면서 우리는 5000P 시대 역사적인 순간을 경험할 날이 조만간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지금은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수익 보겠다 이 생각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저한테 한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1 뒤에 가온칩스 이렇게 써서 보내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을 초대해 드릴 거예요. 자, 소통방에 차트 외적인 얘기를 나누는 공간이고 제가 오늘 단타 종목 추천도 좀 드렸는데 이런 종목들 거래하시면서 수익도 좀 보시고, 가온칩스 제가 영상 매일 촬영하지 않아요. 대신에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뭔가 궁금한 게 있다 물어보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도 드릴 거니까 투자하는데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이걸 하느냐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어떻게든 유튜브 채널 키워내서 유튜브한테 광고 수익 많이 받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시면 저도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가온칩스 시작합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네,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모베이스전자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건 모베이스전자 주봉이고, 자, 주봉 저는 여기 보이는 파란 이평선 부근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이 라인하고 무조건 가까워야 돼요. 이 라인하고 가까운 곳에서 들어가서 만약에 이거 깨지면 정리, 혹은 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이렇게 짧게 정리를 하는 게 좋은데, 일단 뭔가 매수하는 기준이 잡혀 있으면은 마음이 편하거든요. 자, 일단 모베이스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라인 12월 초에 올라온 다음에 자, 12월 동안 계속 지켰고 지난주도 지켜내고 이번 주 역시 이 라인과 지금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 부근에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 자, 어디서 끌어냈냐, 제가 1,900원 부근에서 끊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뭐 오늘 상한가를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는 욕심인 거고 뭐 제가 돈 받고 리딩하는 게 아니니까 저는 고점에 팔아야겠다 이 생각은 없고, 다만 일단 어느 정도 뭐 저항선이 있으면은 거기에서 끊고 일단 수익 챙기자, 저는 이런 마인드거든요. 근데 제가 왜 여기에서 끊자라고 말씀드렸냐, 자, 월봉 보겠습니다. 네, 월봉 같은 경우에 보면은 위쪽에 이평선들 두 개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 얘는 약 10년 평균, 얘는 약 5년 평균 가격입니다. 그래서 뭔가 의미가 있고 긴 기간이기 때문에 분명히 저항을 받을 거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여기서 일단 끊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만 일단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사실 이 라인들 뚫어내면은 모베이스전자는 올해 많이 갈 수가 있고, 아까 봤던 주봉에서 사실은 일단은 올라갈 종목들도 되게 많고, 자, 지금 보고 있는 월봉에서도 추세 보세요. 계속 이렇게 지금 밑으로 내려가다가 이번 달에 뚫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뚫을 때 힘이 좋거든요. 자, 이런 종목들 위주로 제가 단타 추천 좀 드리겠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시면 돼요. 제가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돈 드는 거 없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대신에 여러분들 수익을 보신다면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이랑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요거 해주시면은 제 채널 클 거고 제가 광고 수익이 조금 늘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시면 저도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고, 숫자 1이라고 한 글자만 딱 남겨놓으세요. 제가 내일이든 혹은 월요일이든 제가 급등할 종목 찾아내서 추천 문자 무료로 드릴 겁니다. 네, 가온칩스 1년짜리 차트입니다. 자, 1년짜리 차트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일단 여기에 조정 3파 그 자체로 일단 첫 해 빠지고 그 다음에 23년도에 오른 다음에 24년도에 또 빠지고 작년에 올랐는데, 이게 두 가지 급등 패턴. 사실 급등 패턴이 제가 파악하고 조금 주목하는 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자, 첫 번째는 요렇게 올라가는 N자 모양인데 중간에 음봉이 하나가 끼어야 돼요. 근데 음봉이 끼었죠. 작년에 많이 올랐어야 되는데 작년에 이만큼 제주반도체처럼 갔어야 되는데 못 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2년짜리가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조정 3파, ABC 조정 3파 이후에 급등하는 패턴인데, 자, 요렇게 잡아 당겼다가 딱 쏘는 이런 약간 W 모양으로 가는 건데 내려갔네요, 올랐네요, 빠졌네요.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요 패턴도 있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작은 양봉, 긴 양봉입니다. 물론 이 작은 양봉이 무언가를 뚫어야 돼요. 그 규칙은 있고 제가 요거는 영상에다가 말을 못하는데 왜 제 밥줄이니까 이해해 주세요. 대신에 여기에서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이 2020년에 신풍제약, 그러니까 2019년, 20년 1년짜리 캔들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그 당시는 코로나란 특수 상황이 있었고 하지만 어찌됐건 간에 일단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서 20년도에 신풍제약은 역사적인 상승이 나왔었고, 그래서 요 패턴이 지금 정확하게 가온칩스에 셋 다 걸려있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월봉입니다. 자, 월봉은 제가 추세를 보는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추세 상승 하락 기준이 있겠죠. 그러니까 색깔로 보는 게 아니에요. 위치로 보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는 파란 이평선 이게 기준입니다. 이거보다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 아래 쪽에 있으면 하락 추세. 근데 추세가 언제 바뀌었냐? 24년 6월에 바뀌었어요. 그러고 나서 주가가 밑으로 내려가다가 작년에도 분위기가 썩 좋진 않았지만 언제부터? 작년 6월에 분명히 오르긴 했어요. 근데 보세요. 요렇게 지금 뭔가 라인을 계속 자주 만났죠. 그러니까 큰 상승이 안 나오고 지지만 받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원래 이 라인은 자주 만나는 라인이 아닙니다. 이 보세요. 한번 뚫고 나면은 확 올라가고 뚫고 나니까 확 내려가고 이런 건데 지금 이 라인 이렇게 오래 비비면서 사실 오르긴 했지만 횡보였죠. 근데 이렇게 횡보를 하는 순간 에너지가 쌓여 있어서 이게 위로 올라가는 시세 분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어쩌면 작년보다 더 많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가온칩스는 여러분들이 조금 괜찮게 보셔도 되고, 나 물려도 괜찮다 하는 분들은 바로 사시면 되고, 대신에 매수하는 기준은 제가 주봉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같은 종목 들고 있는 분들 얘기 나누는 공간이고, 그래서 전 네이버 종토방하고 비교를 좀 하는 편인데, 네이버 종토방에 올라오는 쓸데없는 글들 읽어볼 시간에 우리 소통방에서 다른 분들하고 얘기 나누는 게 훨씬 더 도움 많이 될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가온칩스 영상을 매일 찍진 않을 거니까 대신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고 제가 답변도 드리고, 오늘 모베이스 전자처럼 제가 급등 나오는 종목들, 자리 좋은 종목들 단타 추천도 드릴 거니까 수익을 좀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숫자 1 가온칩스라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봉입니다. 자, 주봉 같은 경우에도 일단 지금 급등하는 패턴이 나와 있어요. 자, 요렇게 지금 5주 빠지고 2주 오르고 2주 빠졌어요. 이거 지금 조정 3파였고 이게 총 9주짜리 조정이에요. 자, 그러고 나서 12월 마지막 주에 딱 이 라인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당시 주가가 49,500원 정도 돼요. 해서 지금 올라가는 패턴 이렇게 N자 모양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주가가 더 올라가면서 6월의 고가는 넘어가지 않을까. 그리고 올해 제 느낌이 맞다면은 사실 거의 5만원 언저리 시작했죠. 이거 10만원 넘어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일단 주가는 올해는 오를 거고, 다만 시간은 걸릴 겁니다. 매주 오르지도 않을 거고 매달 오르지도 않을 거고, 다만 올라갈 때는 속도가 빠르고 빠질 때가 빠지거나 횡보할 때는 이렇게 느슨하게 가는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좀 답답할 수 있거든요. 근데 대신에 오를 때는 속도가 팍팍 올라갈 거니까 그것만 공략 잘해도 수익 많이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무조건 매수는 이 라인 부근에서 사는 건데 이 라인 지금 아직까지 5만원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라인을 만난다면 그때 들어가셔도 되거든요. 근데 언제 만날지는 아직은 몰라요. 빠르면 2월, 늦으면 3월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때부터 본격적인 상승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일단 여러분들 주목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런 자리 부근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추천을 드릴 거예요. 숫자 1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네, 그리고 일봉입니다. 자, 일봉은 일단 연말에 모든 라인들 위로 올라가면서 61선 돌파에 성공을 했고, 그러고 나서 중간에 횡보를 하면서 조정 3파가 또 나오고 올라가는 흐름 잡혀 있습니다. 일단 현 시점 기준으로는 그렇게 빠지진 않을 것 같고, 다만 장기적으로 이 라인을 좀 만나야 되거든요. 근데 이 라인을 못 만났어요. 얘는 제가 볼 때 다음 주쯤 만날 것 같은데 아마도 5만 5, 6천원 부근에서 한 번 정도는 찬스가 올 겁니다. 그때 이거 지지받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번 달 내도록 올라간다라는 신호기 때문에 겁먹지 말고 매수하시면은 수익을 또 많이 보실 겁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1이라고 저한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1 뒤에 가온칩스 이렇게 써서 보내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신 분들 도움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